성장하지 않겠느냐. 뭘, 뭘로도 되니까 페이스북은.
그러니까 지금 단순히 사람이 오억 명을 바글바글 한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구글도 몇억 명 들어오겠죠.
예.
들어오는데 구글은 몇억 명 들어온 사람의 정체를 모르는 거고요.
그렇죠.
그게 뭐 지메일 있는 사람은 알겠고, 뭐, 뭐, 뭐 얘는 페이스북은 우리가 프로파일 정확하니까 몇억 명이 누군지가 정확하게 알고 친구는 또 어떻게 그런 게 다 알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되게 이게 사람의 관점에서
지금 이제 뭐 미국의 통계, 그 어떤 통계 보면요. 우리가 그 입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얘기를 육십칠 퍼센트 정도의 어떤 그 굉장히 의지를 한대요.
네.
그래서 육십칠 퍼센트 사람들이 주변의 얘기들을. 근데 사실은 구글은 옆 친구들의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건 아직은 부족하죠.
음.
근데 페이스북은 우리가 최 이사님이 지금 제 최 이사님 담벼락 가면 최 이사님이 뭘 하는지를 다 보여요.
네, 네.
근데 사실은 그게 위험할 수도 있는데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최 이사님의 이 친구도 친구니까 나도 좀 친하게 지낼 수 있고, 최 이사님이 이걸 좋아하니까 나도 한번 해볼까?
네. 네. 음.
이런 것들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뭐 여기 이제 세 분한테 또 물어볼게요. 이게 이건 아직 뭐 이제 구글도 구글 웨이브 만들었다가 잘 안 됐잖아요.
네, 닫았죠.
구글 토크는 그걸 잘 안 되다가 이제 네.
예, 닫았죠.
구글 미라는 게 나온다고 또 그러는데 네. 에스엔에스로 이제 구글 미라는 게 앞으로도 나온다 그러는데 이제 구글하고 그냥 구글이 구글도 뭔가 에스엔에스를 뭔가 보호시킬 거 아닙니까? 해서 하고 페이스북도 뭔가 아까 검색 엔진 뭐 한다 그럴 때 과연 그러면 이제 결전이 벌어지는 건데 아까 같은 트위터처럼 보안제가 아니라 이거는 이제 부딪힐 것 같은데 그러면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한번 유저님 저 세 분의 그냥 관, 그냥 관, 얘기하세요. 그냥 이거는 현재 뭐 예측 그냥 뭐 네.
어, 아, 아니, 그 너무 어려운 질문인데 이게 책, 저희가 이 책을 저 갖고 왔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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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이거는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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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그냥 개인적인 관점이에요.
<laughs>
네, 어떻게 그래도 아이티적인 또 관점이 있을 테니까 또.
예, 저 생, 저 생각은, 어, 글쎄요, 그, 저, 굉장히 어, 어려운 질문인데요.
음. 아, 당연히 질문은 어려운 거 하지 쉬운 거 아닙니다.
그,
<laughs> 쉬운 거 하면 시청자들이 싫어해요.
어, 구글이, 구글이 사실은 시, 지금 구글이랑 사실 페이스북을 그 비교해 보면은 사실 페이스북이 한 지금 현재 매출액이 한 십 조라고 한다면은 구글은 한 삼백 조 되거든요.
네. <laughs>
전 세계에.
네, 네, 네.
그러면 삼십 배 정도 차이 나는데 구글이 십 년 후에 옛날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사실은 가장 겁나는 것이 빌 게이츠 이제 회장이 구글이다 이랬거든요.
음.
근데 지금 현재는 구글 회장이 십 년 후에 매출액이 겁나는 것이 뭐 매출액뿐만 아니라 아까 그 like 버튼, Social 플러그인 이런 개념이 겁나는 게 페이스북이다 하는 것이 그런 관점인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다만 어, 예, 그것까지만 말씀드리죠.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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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왜냐하면 제가 그걸 뭐 forecasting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그냥 그 가볍게 말씀하시는데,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걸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뭐 지상파 아니니까.
그러니까 그 구, 예.
<laughs> 누가 네, 네,
그러니까 구글하고 페이스북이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제가 여기 앞에 노트북이 하나 있는데 이 노트북 사려면 뭐 적게는 한 백만 원 이렇게 줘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내가 이 노트북 하나 새로 사야 돼요.
음, 음,
누구한테 이제 어디를 물어볼 때 과연 구글을 뒤져가지고 어디 뭐 삼성 센스 아니면 뭐 엘지 엑스노트 이걸 구, 그 한 다음에 그걸로 결정을 하시겠습니까?
음, 음,
아니면 주변에 노트북에서 잘한다고 하는 친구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야, 나 지금 백만 원인데 어느 게 좋아?
음, 음. 네. 어.
이렇게 그 결정을 하시겠어요?
음. 후자죠.
대부분 후자거든요. 그 후자의 루트를 지금 장악하고 있는 게 페이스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구글은 예, 검색을 하면 백만 원짜리 노트북이 수도 없이 쏟아 나옵니다.
음. 네.
예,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정적인 그 이렇게, 이게 선택권을 어느 쪽에서 키를 쥐고 있느냐의 문제거든요.
네.
근데 이런 것입니다. 저는 좀 강하게 좀 얘기를 하면은 어, 구글은 조금 이제 뭐 미안한 얘기지만 조금 아웃되지 않나.
네. 네.
<laughs> 심하다.
미안한 얘기입니다.
<laughs> 아, 부원장님, 안심하고 말씀하세요.
미안한 얘기.
이거 구글의 founder 세르게이 안 보거든요, 이 방송.
아, 저는 저는
어,
<laughs>
트위터에다도 그랬어요.
어, 어.
저는 페이스북을 사랑하지 <laughs> 트위터는 좋아한다고.
네.
<laughs> 사랑하는 거하고 좋아하는 건 틀립니다.
에, 아, 네. 자, 그러면 이제, 네.
아, 근데 그거 정말 하나만 더 짚어 넘어가면요.
네.
구글은 그렇게 뭐 보실 수 있는데 지금 그건 주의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페이스북이 오억 명의 그 유저들을 가지고 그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데 그중에 대표적으로 가장 우리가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동영상 그 이렇게 링크를 시키는 경우를 많이 쓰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그냥 말만 채팅만 하다가는 별로 재미가 없는 경우가 많으니까.
음. 네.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거기에 올라가는 동영상이 태반이 유튜브에 달라붙습니다.
음. 네.
근데 유튜브 소유주가 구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둘이 경쟁 관계이면서도 불구하고 일정한 어떤 그 이 볼륨을 만들어내기까지는 이 협조를 한다는 거예요, 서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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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갑자기 어떤 생각이 드냐면 갑자기 한 이, 삼 년 뒤에 어차피 지금 전 세계 메이저들은 글로벌, 글로벌 인프라를, 글로벌 생태계를 만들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 전, 국가처럼. 그러니까 글로벌한 내, 그래서 내, 내 땅에서 놀아. 난 조금만 먹을게. 그거 아닙니까? 내가 다 안 먹어. 그런데 그렇다면 이게 그런 거라면 페이스북과 구글이 합칠 수도 있겠다. 어, 나중에 이, 삼 년 뒤에 만약에 합쳐가지고 얘는 완전히 사람 중심이고 백엔드 쪽은 구글이 다 깔아주면은 완벽한 거 아닙니까?
아, 네. 음. 어, 상상력이 좀 뛰어나십니다.
예.
<laughs>
어,
<laughs> 어, 하면서,
갑자기 그게 또.
어,
야, 그건 제가 생각 안 해봤습니다.
<laughs>
음,
저는, 어, 아, 누가 싸워서 이길 거라 생각했는데,
네네네. 갑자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딱 드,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음.
합칠 거라는 생각을 하면 전
아, 전, 전 세계, 전, 전 세계 생태계를 다 자기가 차지할 수 있다면,
두렵습니다. 솔직히 그런, 정말 그런 상상이죠.
그게 가장 무서운 모양이죠, 사실은.
상상이죠.
뭐 두려울 필요가 있을까요, 우리가?
예.
어차피 우리가, 우리는 어차피 우리가 구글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네.
아니, 제가 요즘 구글을 공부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아, 네.
근데 두렵습니다. 만약에 그런 일이 벌어지면.
네.
정말, 어, 구글하고 페이스북이 결합된다라는 거는 이거 진짜 상-, 너무 이게 독과점이라는 부분이 너무 그냥 될
전 웹이, 웹이 통,
음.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근데 저 생각에는 그렇게 될 확률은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페이스북이 한 이 년 정도 있다 이제 나스닥에 들어갈 것 같고요.
네, 네. 네.
또 구, 이제 살 만큼 사, 엄청 커졌습니다, 사실.
음.
그리고 지금 구글 자체도 사실은 여러 가지 지금 적과의 동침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페이스북을 갖다 지금, 지금 두려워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도 있고 해서 굳이 엠앤에이가 이루어질 수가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네. 네. 자, 그럼 뭐.
상상력은 좋았습니다.
네, 네.
<laughs>
아닙니다. 뭐 그냥 저, 나중에 이 방송에서 녹화가, 녹화가, 녹화본이 남아있으니까
<laughs>
네.
어, 아, 그러니까, 아,
이 년 뒤에 보면 됩니다.
그렇죠.
네.
전혀 생각 못했던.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또 이제 네이버.
<laughs> 어.
자, 자, 이제 뭐 네이버 꼭 다음일 수도 있고요.
아,
우리나라 이제 포탈 있지 않습니까?
포털, 예.
다음 네이버 이렇게 있는데, 이 포털하고 이제 페이, 페이스북 관계는 좀 어떠, 네이버 어떻게 될까요? 이제, 이제 만약에 어떻게 보시는지.
네이버에 대한 질문은 사실 이제 거의 뭐 사람들이 다 인식하고 있어서 특별하게 새롭지 않은 질문입니다. 이거는 정말.
음. 자, 그럼 제가 또 다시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예.
그 네이버 하면 전 포털 하면은 꼭 이게 그 많이 가는 게 카페, 그렇죠? 카페가 있고, 그다음 뉴스가 있고, 그다음에 검색 있지 않습니까? 이 세 가지 때문에 사실은 트래픽이 많아지고 그 때문에 광고 수익을 많이 받는, 버는 거 아닙니까? 근데 보면 여기 페이스북에도 보면 그룹이 있잖아요. 저, 저도 사실 페이스북 저는, 저는 사용하는 이유가 그룹 때문에 사용하거든요, 지금요. 이게 보니까 비밀 그룹을 만들어가지고 콜라보레이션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그러면 이래, 지금은 아직 카페가 지금 다음이나 네이버나 카페가 되게 그 트래픽만 유발시켜가지고 하는 건데, 그런 카페나 네, 포털에 있는 카페들이 이 페이스북의 그룹으로 올 확률은 있습니까? 저는 지금 아직은 잘 몰라서 그런데 어떻게 보시는지.
요러, 요 차이를 얘기해 드릴게요.
음.
네이버의 카페는 운영자 중심입니다.
네.
근데 페이스북의 그룹은 뭐냐면은 페이스북 그룹에는 별도의 유알엘도 안 줘요.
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별도로 따로 놀지 못하게 만, 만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 우리 피디님이 갖고 계시는 그 안에서 움직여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는 어, 그 그룹이 네이버의 카페하고는 좀 성격이 달라요.
네네.
굉장히 다르고, 어, 제가 보기에는 페이스북은 나를 중심으로 해서 사람을 엮어가는 어떤 시스템이라면, 네이버는 사실은 제가 봐도 나를 중심으로 엮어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 대부분 가서 이용해라, 즐겨라 이 정도라고 하면은 만약에 이용할 게 없고 즐길 게 없으면 언제든지 떠날 수가 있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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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면 떠나는 거는 별로 고민 안 하죠.
음.
지금도 그런다고 얘기 많이 들었고.
네.
근데 페이스북 보세요. 나를 중심으로 다 만들었어요.
음.
지금 사실 미니홈, 싸이월드의 미니홈피가 그 사람들이 아직 이쪽으로 많이 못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기가 오랫동안 쌓아놓은 여기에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쉽게 이동을 못하고 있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 이십 대 이후에 삼십 대는 미니홈피에 대한 전혀 그 추억이 없습니다.
음.
그런 사람들은 언제든지 오는 거죠.
네.
그래서 네이버도 제가 네이버에서 아마 이동이 굉장히 잦아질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어, 네이버에서는 그 말 그대로 자기가 추억을 쌓아놓은 사람들은 운영자 외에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음.
예.
그러니까 어떤 그 수평적인 관계가 아니라, 예.
그렇죠.
저번에 한번 그때 언제냐, 그 우리 촛불 집회할 때 아고라가 그 다음에서 굉장히 활성화됐었잖아요.
네네.
그때 네이버가 제대로 지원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은 블로거들이 예, 집단으로 이렇게 티스토리나 이쪽으로 옮겨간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네네. 그렇죠. 예.
그 유사한 현상이 언제든 나타날 수 있고요.
네네. 음.
왜냐하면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아까 그룹도 마찬가지지만 항상 자기 중심이거든요. 내가 하나하나씩 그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툴들이기 때문에 그 뭐랄까 그러니까 남들이 만들어 놓은 장에 그냥 나가 끼어드는 게 아니고 거의 모든 게 그렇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개인 프로필도 그렇고 그룹도 그렇고 페이지도 그렇고 다 내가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는 그런 거라서 한번 쌓기 시작하면 예, 그렇죠.
네. 음. 그 결속력이 훨씬 더
떠나기가 쉽지가 않고요.
그러니까 내 친구를 중심으로 음. 페이지를 운영하고 내 친구를 중심으로 그룹을 운영하는. 그러니까 그 안에서 견고하게 운영될 수 있게끔만 해주는 거지, 카페 회원인데 서로 모르는 관계, 뭐 수십만 명의 수만 명의 카페 회원인데 누가 누군지를 모르는 관계, 그런 건 사실은 어, 장기적으로 굉장히 어떤 충성도가 떨어지는 어, 시스템이죠.
네. 네.
예.
요즘 보면 이제 기사 보면은 그 사람들의 그 어떤 그 사이트에 체류한 시간 있지 않습니까? 그, 그 한 시간이 보면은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이런 게 되게 많고 그만큼 이제 포탈이 많이 줄어드는 건데 어차피 사람들이 내가 일하고 자고 나머지 어떤 이런 시간은 다 한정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쓰는 시간이 결국 일로 SNS 많이 간다면은 그 포탈로 그만큼 적게 들어가는 건데 그렇다면 그만큼 포탈의 그 위치는 그만큼 지금보다 더 저, 작아진다고 보시는지 보시는지.
예, 뭐, 아니, 생각하기 나름인데요.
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사실 어떻게 보면 프로파일 기반의 어떤 수평적인 어떤 그 관계 설정이 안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이제 많이 회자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는 삼, 이제, 이제 경영층이라든지 기술진들이 이제 계속, 이제 계속, 계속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네네. 음.
지금 그거 어떻게 하면은 그 이제 소셜 네트워크 쪽에 이제 좀 부드럽게 접근할 수 있느냐 이제 이런 거를 걱정하고 있고요.
네. 네. 음.
다만 네이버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국내 사용자들만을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한계가 있, 있다고 보거든요.
음.
네, 페이스북이랑은 비교할 수가 없고요.
네.
또 페이스북은 아까 프로파일 기반, 아까 이제 우리 구원장님 얘기하듯이 자기 중심으로 해가지고 친구의 친구를 넓혀가는 거예요.
네네. 네. 아.
그게 이제 바로 이제 텀으로 얘기한다면 이제 프로파일링 그 기반의 어떠한 그, 어, 저, 어프로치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당연히 포탈 같은 거나 이런 거는 아무래도 좀 줄어들 수가 있, 있다고 봅니다.
네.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꼭 뭐 네이버니 뭐 구글이니 뭐 페이스북 이걸 떠나서 가지고 뭔가 그 설계 사상 자체가 주춧돌 만들 때도 설계 사상 자체가 어 사람 중심에 사람 중심으로 만들어진 거냐 아니면은 그냥 야 그냥 우리 일반 매스미디어처럼 야 우리 거 그냥 와, 와서 봐 이런 개념으로 만들어진 거에 따라서 크게 대비되는 것 같네요.
정보. 예, 정보.
그 페이스북 자체는 메인 화면이 없지 않습니까?
음.
놀라지 않습니까? 메인 화면이 그냥 로그인 하는 거밖에 없고 그냥 자기 화면이 딱 떠버리고, 사실은 더 큰 거는 지금 이제 모바일 웹이, 오늘도 제가 뭐 기사를 좀 봤는데 모바일 웹 환경이거든요.
음. 네. 음.
이제 그 인터넷 웹 그런 피씨 웹 환경이 아니라 뭐 그럼 모바일 웹에 생존하는 어떠한 그런 서비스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페이스북하고 트위터는 너무 이 모바일 웹에 최적화돼 있어요.
네. 궁합이 너무나 많죠.
뭐 사실은 아까 제가 피디님도 아셨지만 계속 제가 포천에서 오면서 계속 올리고 이런 것들을 했는데, 과연 네이버에 제가 그렇게 올리, 올리면 반응이 올까요?
네. 네. 음. 음.
중요한 거는 제가 올려도 반응이 오지 않는 데서는 올릴 필요가 없죠.
음. 지금 말씀하, 지금 본장님 말씀하신 거 보니까 이 모바일 웹이란 게 모바일, 이거, 이것도 되게 인간 중심 아닙니까? 근데 개인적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이 기기가 피씨는 개인적인 게 아니잖아요. 사실 집, 회사 와서 피씨도 이렇게 가잖아요, 그냥.
맞습니다.
예, 집에 있어도 집에 있는데 얘는 항상 나랑 같이 다니니까. 얘는
화장,
떨어지질 않죠.
나잖아요.
화장실까지 같이 가더라고요.
얘는 나잖아요. 그러니까 나, 나, 나 개인화되어 있고, 그러니까 이 서비스 웹 자체도 이것도 뭔가 그런 개인화된 어떤 그런 관점으로 만들어진 것이니까 궁합이 딱 맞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사실은 뭐 말씀하셨지만은 사모님보다 더 가까이 있고 오랜 시간을
음. 음. 아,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도 이걸 또 같이 맞바람을 피더라고요. 네, 원래 썼어요.
<laughs>
아이폰에서. 그래서 맞바람 피고 있어요, 지금요. 예.
예, 맞바람입니다.
정말 맞, 맞바람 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실제로 책에도 잠깐 거론을 했지만 지금 이 그렇죠.
어, 어,
소위 말하는 포털 사이트들, 미국의 포털 사이트들, 뭐 엠에스엔이라든가 야후 뭐 이런 데 지금 그 잡히는 첫 트래픽의 유입 경로가 페이스북 쪽에서 오는 게 십삼 퍼센트래요.
음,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다가, 자다 깨가지고 피씨 딱 켰을 때 맨 먼저 접속하는 데는 이미 페이스북이고요.
음, 네네.
거기서 혹시 친구들이 어 여기에 이런 기사가 있네, 이런 뉴스가 있네, 그래서 그걸 클릭하려고 보니까 이제 야후나 일로 들어와 주는 거라는 거죠.
음, 네.
이미 접속 경로가 이미 그 바뀌고 있다는 얘기죠.
좀 요런 얘기 또 하나 해주면요. 사람의 본능의 두 가지 본능이 굉장히 강하다고 합니다. 제가 보니까 하나는 자기를 알리는, 알리려고 하는 거랑 또 하나 본능은 뭐냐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
네. 아, 네.
이게 약간 그게 굉장히 그 궁금하대요.
예, 예,
그래서 나를 알리려고 하는 본능은 남자들한테 강하고요.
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살까 하는 것들은 여자들이 좀 강한 성격이 있는데 그 두 개를 페이스북에서는 아주 충실하게 만족을 시켜줘요.
그렇죠. 예. 어, 음, 어,
홍보, 자기를 그 퍼스널 마케팅으로 브랜딩으로 쓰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그거 하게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어, 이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뭐하고 할까 할 때 아주 충실하게 공개를 해준다는 거죠.
네, 네. 어, 어, 네, 네.